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빙사운드 아카데미 제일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십일월 일일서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주간 어, 한국에서 아홉 개 지역을 CGN 퐁당 아카데미와 함께 리빙사운드가 어, 여러분들 음향 세미나로 어, 여러 교회들을 함께 투어하게 됩니다. 오늘 첫 대구 동신교회에서 하는 첫 대구 세미나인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뒤쪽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퐁당 미디어 아카데미 많은 배너들이 있고요. 예, 이제 올라오시면은 각각의 접수처들을 여러분들 함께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퐁당 미디어 아카데미 이렇게 배너들이 있고, 예, 지금 CGN 각 스태프님들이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 계십니다. 각각의 포스터들이랑 네, 해주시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say hello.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라이브는 아닙니다. <laughs> 자, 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제 데스크 어, 하실 수 있는 창이 있어가지고요. 여기 각각의 어, CGN 정보들이랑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가져가실 수 있는 뭐 쿠키들, 여기가 이제 접수 데스크고요. 여러분들 사전 등록 세미나하고 현장 등록 세미나가 있죠. 여기서 참가 확인증 발급하셔가지고 어, 함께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퐁당 미디어 아카데미 어, 드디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어, 저희 첫 세미나 하게 되는 대구 동신교회에 어, 이따 함께 오시게 될 첫 세미나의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많은 감독님들이 이미 어, 각 장비들과 시스템들을 다 함께 check up하고 있는데요. 어, 어떤 상황인지 한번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대구 동신교회 첫 세미나 현장인데요. 어, 각각의 감독님들이 지금 함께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 자, 여러분들 삼 부에 오시면은 각각의 엘에스에스 스피커들, 각 모니터들을 다 시연해 보실 수 있고 함께 사운드를 들어보실 수 있는 어, 모든 스피커들이 다 이렇게 하나, 둘씩 예, 다 전시가 되어 있고요. 어, 삼 부 시간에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다양한 음악과 마이크들을 어, 또 사운드를 내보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에프 노트의 최상위 기종인 어, 각 전자드럼을 또 이렇게 다 설치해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 연주자들이 연주하는 소리와 또 이제 드러머 입장에서 모니터의 소리뿐만 아니라 어, 이 전자드럼의 소리들, 예, 이 부분들을 어, 엘에스에스 스피커에 예, 이제 설치된 스피커들로 예, 고음질로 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소리를 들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들이 지금 다 준비가 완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프릭스의 이제 김우진 대표님과 이제 스태프분이 오셔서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 여기 오늘 믹서 주 믹서로 엠 삼십이 알이랑 이제 피티지 카메라로 해서 믹서의 상황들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함께하게 될 거고요. 여기는 프릭스의 김우진 대표님 지금 setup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부 순서 때 함께 하실 조명현 대표님이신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 부 순서 때 여러분들 이렇게 이 부 순서 때 여러분들 각각의, 어, 각각의 모니터 세션들을 오늘 함께 강의해 주실 건데요. 각 찬양팀들이 어떻게 해서 각각의 모니터들을 잘 들을 수 있는지 직접 어, 그 M, 그 엠 삼십이 알 디지털 믹서에 multitrack으로 보내서 각각의 모니터 입장에서 어떤 소리들이 나오는지 어떻게 믹스를 해야 되는지 직접, 어, 삼십 분 동안 시연해 주시면서, 어, 함께 사운드를 하-, 함께 들려주실 예정입니다. 자, 그 앞서서 이제 일 부 동안에는요, 이제, 어, 리빙 사운드의 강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편안하게, 어, 많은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어, 많은 또 유익한 어떻게 하면 예배팀과 음향팀들이, 어, 이렇게, 어, 예배를 쉽게 준비할 수 있는지 교회 음향 매뉴얼이라는 주제로 일 부는 리빙 사운드의 예, 음향 강의가 함께 하고요. 자, 미디어 통합 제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삼 부 순서에 여러분들이, 어, 각각의 이런 미디어 통합 제어 시스템들을요, 이렇게 조명서부터 미디어 스위처, 그 다음에 피티지 카메라와 믹서, 그 다음에, 어, 미디어 프로젝터까지, 어, 이지 드라이브라는 미디어 통합 제어 솔루션을 실제 여러분들이, 어, 한번 시연해 보시면서, 어, one click으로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어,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지 모든 시연들을 함께, 어, 해 주실 예정입니다. 자, 오늘 미디어 통합 제어를 함께 맡고 인도해 주실, 어, 에스피씨의 고현아 대표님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정말 유익한 세미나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지금 여기는, 어, 퐁당 미디어 아카데미의 총 총괄을 하고 계시는 임영광 본부장이 지금 작업하고 계신데 준비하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퐁당 미디어 아카데미 오늘 이제 첫 세미나인데요. 앞으로 이제 아홉 개 지역을 함께 이렇게 세미나 하게 될 텐데, 어, 어떤 마음과 각오 있으신지 짧, 짧게.
네. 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교회들을 다니면서 이렇게 만나고 또 이 미디어로 교회를 섬기는 분들 그 열정을 또 이제 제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저희가 잘 섬기고 특별히 잘 이렇게 연합을 해서 우리가 이 미디어 사역으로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정말 뜨겁게 만드는데 정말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환영하고 또 주변 분들하고 같이 오세요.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번 세미나 정말 리빙사운드 세미나에서 CGN 퐁당 미디어 아카데미와 함께함으로 역대급으로 여러분들 정말 많이 준비했어요. 일 부에서 리빙사운드 교회 음향 매뉴얼 강의, 이 부에서 아까 설명드린 조명현 대표님의, 어, 모니터 믹싱 강의, 삼 부에, 어, 미디어 통합 제어, 또 사 부에 엘에스에스 스피커와 이에프 노트의 전자드럼 시연까지 충분하게 여러분들 많은 인포메이션뿐만 아니라 듣고 또 보고 느끼고 만질 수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들, 콘텐츠들을 마음껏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등록하셔서 이번 기회 절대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